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12월 7일 목요일 로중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부르짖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저버리고 바알을 섬기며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사사기 10장 10절. 사가랴가 말하였다. 아가야, 너는 더없이 높으신 분의 예언자라 불릴 것이니 주님보다 앞서가서 그의 길을 예비하고 죄사함을 받아서 구원을 얻는 지식을 그의 백성에게 가르쳐 줄 것이다. 누가복음 1장 76절 77절. 주님의 자비를 맛보는 하루 되세요. 샬롬 하올람.
율법을 통해 죄를 용서받으려면 매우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만 합니다. 제물을 일단 바쳐야 되고요. 지은 죄의 종류에 따라 제물의 종류도 달라집니다. 그리고 단순히 레위기에 나와 있는 그런 제사법 말고도 1세기 팔레스타인에는 성전을 중심으로 죄사함의 제사가 고도로 발달했습니다. 단순히 희생 제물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와 예전이 생긴 거죠. 예배와 예전이 복잡해질수록 제사장의 역할이 강조됩니다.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누구나 예배할 수 있으면, 누구나 죄사함을 선포하거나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면 제사장이라는 계급이 특별한 권한을 가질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1세기 팔레스타인에서 제사장 계급은 특별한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가르침의 본문에 나오는 아기, 이 아기는 세례 요한을 말하거든요. 이 세례 요한은 주님보다 앞서가서 그의 길을 예비한 사람이었습니다. 사가랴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거죠. 그리고 죄사함을 받아서 구원을 얻는 지식을 그의 백성에게 가르쳐 줄 것이다 라고 예언돼 있어요. 세례 요한이 죄사함을 선포하는 방법이 무엇이었나요? 그의 별호처럼 세례입니다. 물속에 풍덩 빠지면 죄가 다 사해진다는 거예요. 이거는 물로 하는 세례가 유효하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한 내용이 아니라 복잡한 제사 의식이 필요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쉬운 예배, 쉬운 죄사함, 쉬운 신앙생활. 세례 요한은 그걸 대중화시킨 사람이에요. 세례 요한을 따르던 사람들은 기존 유대 종교 질서, 체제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저렇게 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데 왜 복잡한 예배를 드려야 되고 복잡한 죄사함의 희생제사를 드려야 하나. 그런 거는 오히려 우리를 더 괴롭게 할 뿐이다 라고 분명하게 생각했을 겁니다. 사가랴는 그렇게 하는 요한의 삶과 사역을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라고 보았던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대림절을 맞아서 주님의 길을 우리가 예비하기 위해 해야 할 건 뭘까요? 종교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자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니 그 자녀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마땅히 누리는 것. 이게 바로 복음이다. 교회가 조직화되고 체계를 갖추잖아요. 그러면 예배도 체계가 생깁니다. 소위 예전이라고 불리는 게 그런 거의 발달상을 잘 보여주는데요. 물론 예전이 아무 의미 없는 건 아니에요. 그 시작과 발전의 동기는 매우 순수한 겁니다. 그런데 때때로 그 예전이요, 너무 어렵고 복잡해서 일반인들에게 다가가기 어려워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걸 강조할수록 성도들의 신앙생활도 힘들어집니다. 해야 할 봉사가 얼마나 많아지는지. 이때 봉사는 자기가 가진 걸 나눠서 없는 사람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이런 류의 봉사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종교 공동체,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도 많아지는 거예요. 이번 대림절을 맞아서 우리의 삶과 신앙생활을 한번 성찰해 봤으면 좋겠어요. 너무 복잡하게 하고 있진 않은지, 너무 많은 걸 하고 있진 않은지. 그 많은 것들이 나를 기쁘게 하고 내 자아를 실현하게 하나? 그렇지 않을 때에도 있거든요. 그러면 대림절을 준비하는 우리의 모습은 어때야 할까? 오늘 가르침의 본문을 통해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쉬운 제사함, 단순한 예배, 너무 복잡하지 않은 봉사, 이런 것들로 우리는 오늘날 주님의 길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답이 없는 종교 의식으로부터 벗어나 이 땅에 맨몸으로 오신 주님을 고대하는 이번 대림절 기간이 됩시다. 그렇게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서로님들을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6장. 또 나는 보았습니다. 그 어린 양이 7개의 봉인 가운데 하나를 여셨습니다. 그때 나는 들었습니다. 네 생명체 가운데 하나가 천둥소리처럼 오시오 하고 말했습니다. 그때 나는 보았습니다. 보세요, 흰 말이 있었습니다. 또 그 위에 앉아있는 이는 활을 가지고 있었고 그에게 월계관이 주어졌습니다.
그가 이기면서 또 이기려고 나갔습니다. 또 그 어린 양이 두 번째 봉인을 여셨을 때 내가 들었습니다. 두 번째 생명체가 오시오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말이 나왔는데 불타는 듯 붉었습니다. 그 위에 앉아있는 이에게는 땅에서 평화를 없애버려서 사람들이 서로를 끔찍하게 죽이도록 할 권한이 주어졌습니다. 또 그에게 큰 칼이 주어졌습니다. 또 그 어린 양이 세 번째 봉인을 여셨을 때 나는 들었습니다. 세 번째 생명체가 오시오 하고 말했습니다. 그때 나는 보았습니다. 보세요. 큰 말이 있었습니다. 또 그 위에 앉아있는 이는 자기 손에 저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 나는 들었습니다. 네 생명체 가운데서 목소리 같은 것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밀 1코이닉스에 1데나리온, 보리 3코이닉스에 1데나리온. 그러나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에는 해를 입히지 마시오. 또 그 어린 양이 네 번째 봉인을 여셨을 때 나는 들었습니다. 네 번째 생물이 오시오 하고 말했습니다. 그때 나는 보았습니다. 보세요, 파리한 말이 있었습니다. 또 그 위에 앉아있는 이가 있는데 그의 이름은 죽음이었습니다. 하데스가 그와 함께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땅 4분의 1에 대해 죽일 권한이 주어졌습니다. 칼과 기근과 생명을 앗아가는 병으로, 또 땅의 야생 짐승들을 통해서요. 또 그 어린 양이 다섯 번째 봉인을 여셨을 때 나는 보았습니다. 제단 아래 끔찍하게 죽임을 당한 사람들의 영혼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리고 그들이 했던 증언 때문에 죽임을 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외쳐 말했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주인이신 주님, 거룩하고 참되신 주님. 언제가 되어야 땅 위에 자리 잡고 사는 사람들을 심판하여 그들한테서 우리 피의 원한을 갚아주시겠습니까? 그들은 저마다 흰 예복을 받았고 아직은 좀 더 쉬라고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자기들의 동료 종들과 자기들의 형제자매들, 곧 자기 자신들처럼 장차 죽임을 당할 사람들의 수가 찰 때까지 말입니다.
또 나는 보았습니다. 그 어린 양이 여섯 번째 봉인을 여셨습니다. 그때 큰 지진이 일어났고 해는 검은 머리카락으로 만든 거친 천처럼 검어졌습니다. 달은 온통 피처럼 되었습니다. 하늘의 별들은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마치 무화과 나무가 큰 바람에 흔들려서 덜 익은 무화과들을 떨어뜨리는 것 같았습니다. 하늘이 사라졌는데 두루마리 책이 말리는 것 같았습니다. 산과 섬이 모두 그 있던 자리에서 옮겨졌습니다. 땅의 임금들과 높은 관리들과 높은 지휘관들과 부유한 사람들과 힘 있는 사람들과 모든 노예와 자유인이 숨었습니다. 동굴 속으로 또 산들의 바위 속으로요. 그리고 그들이 산들과 바위들에게 말합니다. 우리 위에 무너져라. 임금 자리에 앉아 계신 분한테서 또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숨겨다오. 그분들이 진노하실 큰 날이 닥쳐왔기 때문이다. 누가 서서 버텨낼 수 있겠는가? 아멘.